네, 윤석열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전원일치 파면 결정이 내려진 지 나흘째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은 여전히 승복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리어 극단 세력을 선동하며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탄핵 반대 단체인 국민변호인단에게 늘 여러분 곁을 지키겠다며 현실이 힘들어도 결코 좌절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 국민이 누구 때문에 힘들었습니까? 누가 유발했습니까? 그런 자가 좌절하지 말라고요. 역시나 윤석열은 후한무치의 끝판왕입니다. 어이가 없을 뿐 아니라 분노스럽습니다. 윤석열 그 자체가 분노 유발자나 다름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만장일치 결정에 승복하지 않은 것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도전입니다. 수사기관에 촉구합니다. 윤석열의 재구속을 포함한 법적 조치를 서둘러 주십시오. 국정 안정을 위한 가장 빠르고 유일한 길은 윤석열 재구속뿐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마저 염치를 팔아먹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내란숙의 윤석열을 찾아가 머리를 조아리고 대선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무슨 염치로 대선 출마와 승리를 운운합니까? 그럴 자격이 있습니까? 이번 대선의 귀책 사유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이처럼 국민의힘은 내란 세력을 옹호하며 여전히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파면 직후 국민께 진심으로 사과드린다고 했던 권영세 비대위원장의 발언은 결국 양두구육에 불과했던 셈입니까? 우리 국민은 그동안 국민의힘의 형태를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12.3 내란의 밤, 탄핵 소추안 표결, 내란 세력 공호와 헌법재판소 흔들기 등 모든 과정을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국민의힘이 대선 승리를 운운합니다. 어이도 없고 화가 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내란 정당에게 남은 미래는 국민의 냉엄한 심판입니다. 먼저 국민 앞에 진정성 있게 사과하십시오. 내란 세력은 물론 극단주의 폭력 세력과의 완전한 결별을 선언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우리 국민이 국민의힘을 해산시킬 것입니다. 끝으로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개헌을 언급했습니다. 지금 개헌에 대한 논의는 너무나 시기상으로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개헌 논의는 실질적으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기도 부적절하고 기간도 60일 정도면은 대단히 부족하고 졸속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국민투표제로 봤을 때 사실은 되게 어렵습니다. 대선에서는 사전투표와 본투표가 있는데 국민투표에서는 사전투표나 본투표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한 곳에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50% 넘기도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가장 중요한 것이 내란 종식입니다. 내란 종식의 주안을 두되 헌법 개헌에 대해서는 대통령 후보들이 공약에 발전시키고 실제 집권을 하게 됐을 때는 임기 내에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더라도 방향은 내각제가 아니라 대통령 연임제 또는 대통령 중임제가 해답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한 방향에 대해서 공약으로 발전을 시켜서 재임기간에 하는 것이 순리이고 바람직합니다. 만약 두 달 내에 해야 된다면은 내란 종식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개헌을 원포인트 개헌을 하면 된다고 봅니다. 첫 번째가 5.18 민주화 정신을 전문 내 수록하는 겁니다. 이건 이미 국민의힘도 동의했던 사항이기 때문에 여야 합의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계엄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헌법의 계엄 요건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지금 헌법으로서는 제2, 제3의 계엄을 또 쉽게 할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 계엄 요건 강화는 국민의힘도 동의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국방위에서 계엄법에 대해서 개정을 논의하고 있는데 개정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헌법과 충돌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계엄 강화, 요건 강화를 계엄법에 한다면 이 두 가지는 60일 이내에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은 지금은 무엇보다도 내란 종식에 집중해야 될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